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맛있어요? 제 애기가 평소에 샌드위치 같은 걸 즐겨 먹나 봐요.
아니, 잘 안 먹는데 여기서 더 잘 먹는 것 같아요.
아, 원래는 잘 안 먹는데 여기서 잘 먹는 거예요?
네.
어. 어머님 괜찮으셨어요? 맛이?
네. 다른 데보다 빵도 맛있는 것 같고 야채도 많이 들어서 좀 한국인에 맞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.
네. 아, 예.
그냥 일반 그냥 샌드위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보다 좀 더 약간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예. 빵이라든가 양상추라든가 이런 거.
네네, 맞습니다.
예.
너무 싱싱했어요.
아, 많이 싱싱했어요.
네.
예.
평소에 샌드위치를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었는데 앞으로 좀 애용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근데 서브웨이는 일단 저희가 이렇게 재료들을 골라서 하는 거지만 여기는 정해져 있어서 저는 서브웨이보단 오히려 샌드리아가 그 부분에서 더 편했어요.
음. 예, 예.
저 같은 경우에는 골라서 먹는 게 더 힘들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더 수월하게 골라서 먹을 수 있어서 그게 더 조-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더 편하셨어요. 음. 음. 예.
저희 또 회사가 여기 바로 옆이라서 네,
아, 그러시군요.
네, 회사 바로 옆에 있습니다.
예.
그 자주 올 것 같아요.
예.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
네, 직장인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예. 직장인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
네,
그죠?
네.
건강식이니까.
네,
예, 맛도 좋고.
간단하게 먹을 수도 있고, 네.
그죠? 예. 아, 고맙습니다.
네,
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예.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서.
네, 빵이 맛있고
네.
예.
빵이 굉장히 바삭하고 햄이랑 야채가 많은 것 같아서 굉장히 맛있습니다.
아유, 갈비리아 맛있네요.
아, 갈비리아 맛있어요?
네.
예, 예.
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야, 먹어야 되는데 찍으니까. 아니, 맛있네요.
예, 맛있습니다.
양념도 맛있고 양상, 양상추가 많이 들어가서 좋아요.
예, 예.
네.
애들은 야채를 좀 빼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저희 집 애들도 그런데.
안 돼, 안 돼. 비만이야.
빼는 거 아니라고! 맞은 거라고!
아, 뺀 게 아니라 지가 알아서 스스로 빠져나온 거예요? 어.
음.
아, 야채 맛도 드시네요. 이렇게, 예, 먹으라고 하니까.
아니, 원래 다 잘 먹어요.
음.
맛있어요.
예.
아삭하니 맛있고.
그럼 주로 어떤 걸 드세요, 보통 때는?
저희 버거킹이랑 뭐,
음, 버거킹 같은 거 드셨었는데, 이거 드셔보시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예, 이게 더 나아요.
아, 이게 더 나은 것 같으세요? 아, 음.
아니, 바게트 빵이 괜찮네요.
음. 아버님도 입맛에 잘 맞으셨어요?
예. 일반 뭐 기존 햄버거보다 빵이 바게트라 되게 좋고요.
예. 예.
크로와상이나 빵이 이런 게 되게 좋아서 빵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아, 빵이 마음에 드세요?
예, 예.
예. 앞으로도 가끔 드실만 한 것 같으세요?
예, 예, 자주 올 것 같아요.
아, 예.
예.
아, 고맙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예. 고맙습니다.